면서 가끔 이렇게 지겨워지면은 무엇을 하려고 했는가? 바로 이 dia 노래방을 하려고 했단 말이죠. 역시 잠올 때는 노래를 부르면서 파밍을 하는 거지.
도움이 필요하십니까?
자네를 어떻게 믿?
자네를 어떻게 믿지? 삼 인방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내가 지기 전에 가려 했지. 너와 내가 있던 그 언덕 풍경 속에 아주 키 작은 내 마음으로 사랑을 꿈꾸며 그리며 말했던 곳, 이제 여행을 떠나야 하는.